이 통계 문제 두 번째 시간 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앞에 내용이 좀 길어져가지고 영상을 좀 잘라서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자, 통계 문제네요. 그러면 포인트를 제가 어디다 잡으라 그랬죠? 포인트를 뭐? N에다 잡아라. 알겠죠? 어. N을 구하기 위해서 뭐 B를 알아봐야 되는 상황도 있고 또 문제에 따라서 바로 N이 주어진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들. 어. 그런데 일부러 오늘 문제를 준비할 때는 B부터 간 거예요. B부터. 왜냐면은 어, 수능 유형이나 모의고사 유형이 보통 N부터 잘 안 나와요. B부터 나와요. B부터. 그래서 B 구하고 N 구하고 수식을 이용해서 영과 일을 따르는 표준 정규 분포를 구한 다음에 여기서 도표를 활용해서 어, 표를 해석해야 되겠죠. 네. 그런 순서로 문제를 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뭐 도표를 해석하고 이런 것들은 너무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뭐 어, 전체가 일어날 확률 뭐 일로 보고 반 잘라가지고 뭐 한쪽 영 점 오에다가 뭐 넓이 계산한다 이런 건데, 그거는 뭐 오 분만 공부해도 이거는 다 아는 내용이니까 생략할게요. 자, 일단 문제를 바로 봅시다. 설명 많이 했으니까. 자, 백화점에서 판매하는 상품 K가 있대요. 자, 그런데 어, 선호도 조사를 했나봐요. 그래서 뭐 A, B, C, D 제조회사가 있고 A 회사의 어, 선호도는 이십일 이렇게 뭐 B는 이십칠, C는 이십오, D는 이십칠 해가지고 합계 백 했어요. 자, 그런데 백구십이 명의 고객이 있고요. 등산화 한 켤레를 구매했는데 C사의 제품을 선택했대요. 음. 요 선택할 확률이 사십이 명 이상일 확률을 구하래요. 이러면 되게 어려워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안 그런가요? 나만 그런가? 좀 어려워 보이지 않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생각을 잘 해야 돼요. 백구십이 명이 어, 신발인가 이거? 어, 등산화구나. 백구십이 명이 등산화 고른 거예요. A, B, C, D. 그런데 C를 고를 확률이죠. 그런데 기본적으로 어, C를 고를 확률은 이십오 요거네. 그러니까 사분의 일이네요. 기본적으로 C를 고를 확률이 누가? 백구십이 명이. 그러니까 얘는 이항 분포 백구십이와 사분의 일을 따른다는 거죠. 요거만 알면 끝났지 뭐. 됐죠? 요거만 알면 됐죠. 그러니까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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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를 뽑아내면 문제가 끝난 거예요. 왜? 여기서 N 구하면 되니까. 알겠죠? 어. 근데 포인트를 왜 N에다 잡으라고 했냐면 어, 문제마다 B로 시작하는 문제가 있고 N으로 시작하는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들. 알겠죠? 그래서 B로 시작하면 B로 잡아야 되고 뭐 N으로 시작하면 N으로 잡아야 되고. 근데 어, 포인트는 N으로 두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음, 왜냐면은 어, 뒤에 우리 모평균의 추정 그리고 신뢰도 얘기할 거거든요. 어, 그때는 N으로 잡는 게 너무 중요해져요. 알겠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기억해 놓고 있으세요. 어. 다시 말하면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시작하는 걸로 잡으면 돼요. 뭘로 시작할지를. 어. 근데 기본적인 문제에서 이렇게 문제가 서술형, 서술형으로 풀어 나오면은 대부분 사실 B로 시작을 하더라고요. 알겠죠, 여러분들? 어. 각자의 취향 차이니까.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요? 당연히 N으로 바꿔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바꿀까요? N으로는? 엔피, 엔피큐. 곱하면 몇 나오죠? 곱하면은 요게 요게 사십팔 됐죠? 어. 그리고 거기다가 사분의 삼을 곱해야 되겠죠? 여기다가 그러면은 삼십육 나오네요. 이렇게 센스 있게 이렇게 쓰지 말고 어떻게 쓰라고요? 사십팔, 육의 제곱이라고 쓰라 그랬죠? 어. 그럼 여기서 사십이 명의 확률이네요. 어. 그럼 어떻게 해요? 간단하죠? 사십이 빼기 사십팔, 육. 그럼 얼마? 세상에 빼기 일이 나오죠. 그쵸? 그러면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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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데 여기가 빼기 일인 거야. 여기가 됐죠? 여기가. 어. 그러니까 빼기 일보다 이상이니까 이만큼 높을 확률을 구하라는 거예요. 여기 넓이는 얼마? 영 점 오. 됐죠? 어. 그러면 뭐야? 빼기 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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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영 점 삼사일삼이겠네요. 왜? 여기 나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서 결국 요거 전체 확률은 영 점 오 더하기 영 점 삼사일삼이니까 영 점 팔사일삼이 되겠네요. 됐죠? 문제 끝! 이렇게 풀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들. 별게 없어요. 그래서 문제를 풀 때 포인트를 뭘로 잡고 풀 것인가를 보면 되고, 여기서는 뭐 내용은 잡다 하지만 뭐 내용은 길다 하지만 그냥 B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통계 쉽죠? 통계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다음번에 할 요 이어질 그 모평균 신뢰도 추정은 여러분들 이거보다 더 쉬워요. 더. 어, 그래서 어, 부디 한, 진짜 부탁하건대 여러분들 제발 문제를 외우세요. 알겠죠? 음. 통계는 공식이랑 문제만 외우면 한 삼십 분만 공부하면 될걸요? 금방 끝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안 해가지고 모의고사 때 얼타고 막 긴장하고 틀린단 말이에요. 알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꼭 외우고 어, 모의고사나 이런 뭐 수능에 만약에 통계가 나왔다 그러면 thank you 하면서 점수를 딱 받아먹는 게 중요해요. 알겠죠? 여러분들 진짜 쉽고 아무것도 아니니까. 알겠죠? 자, 그러면 이어서 어, 신뢰도 그리고 또 모평균의 추정에서 한번 어, 여러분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알고해 윤쌤이었습니다. 안녕!